가자. 빨리 와. 믿지 않는 듯한 표정. 가자니까. 가자. 빨리 와. 왜 이렇게 안 믿어? 빨리 와. 와, 비 온 뒤라서 공기 진짜 좋다. 상쾌해. 별로 춥지도 않고. 되게 좋네. 보자, 가보자. 안 간대. 알았어, 그럼 집에 있어. 아, 이게 아침에 어둑어둑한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밤에 어둑할 때 산책하면 좀 우울하거든요. <laughs> 아침 일찍 이렇게 다크한 거는 더 상쾌한 것 같아요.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별 보이세요? <laughs> 제가 되게 항상 빛나요. <laughs> 어떨까? 우리 좀 뛸까? 제가 막 콧노래가 나오는 거 있죠. 태기 왕자. 왜 태기가 왕자 됐는지 나도 모르겠어. <laughs> 근데 <laughs> 입에 짝 붙지 않아요. 태기 왕자, 봉태기 왕자. 봉글이도 봉태기 왕자라고 부르더라고. 안녕하세요. 자, 저기 커피.
Ooh.
저는 어제 소꼬리찜 남은 거에다가 김치를 넣어가지고 <laughs> 끓이고 있는데 이거 어렸을 때 아빠가 이렇게 해주셨거든요. 되게 이상한 조합인데 맛있었어요. 그 갈비 남은 양념에다가 김치 넣는 거.
Permission for traveling with a minor to another country.
응.
In EU, they're very strict about one parent traveling with their child, especially if your last names are different.
응, 응. 응.
And of course, your last name is different.
응.
So, yeah.
응, 응. 오케이. 응. 쓰레기 그릇 어제 저기 놔두고 와가지고 그것도 찾으러 가야 됩니다. 아, 바빠 죽겠어, 바빠 죽겠어. 여기다 놔두고 왔어요. <laughs> 설거지도 해야 되고 샤워도 해야 되고 또 오늘 제가 패션이 좀 괜찮아야 되거든요 지금. 아니 근데 패션 좀 봐줄래?
Do you this your fashion?
그 되게 셀린 패션인데.
There's like mess on the floor, so I would just film like.
아니 Jesse, like he's wearing this like leather jacket.
Mm. So you're mixing.
So I'm combining, mixing.
<laughs> You're not. Bongo doesn't have a leather jacket.
없어. 봉글이 그런 거 싫어해. 나 어때?
Yeah. Well, it's something. Let me just say it's something.
자기 이게 나아. 이게 나아. 두 개 있지.
진짜.
응. 이거 black.
You can do a fashion show.
패션쇼 한번 해볼게. 잠깐만 있어. This is better, right?
It's also good. Both are good.
이거 갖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나 한 번도 안 입었는데. 우리 아빠 거.
Mm.
코롱.
It's kind of cute.
맞지?
You have two leather jackets even?
어?
Really?
이거 나 우리 아빠 거.
No, I know.
이거 너무 무거워서 못 입잖아.
No more.
<laughs> 왜 웃는데? 왜 웃는데? Like you're not supportive.
들켰다. I'm very supportive.
봉이봉, 아빠랑 데이트 잘해. I love you. 봉띠기꾼, 엄마 갔다 올게. 아빠랑 데이트 잘해. 쭈.
Those are too heavy for the trip. These are nice and soft.
여행할 때는 이게 너무 너무 무겁고 힘들어. 요게 편하고 신기도 쉽잖아.
Kom maar.
자, 저의 짐은 이제 요거 책가방 하나, 책가방 하나랑 멜봉 가방 하나 요렇게만 들고 갑니다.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2박 3일밖에 안 되니까 뭐.
맘마, 엄마 예뻐.
응? 아우, 고마워. <laughs>
타요.
타요. 오늘 세랑 기분이 엄청 좋은가 봐요. <laughs> 이번 여행은 이제 제가 오랫동안 좀 계획해 왔는데 말이죠.
뭔가 참.
로맨틱 스타일로다가 그 비포 선라이즈를 봉고리와 찍게 됐다는, 예, 그런 소식 전해드리며, 예, 남자랑 못 이룬 꿈을 이제 봉골쌤이랑 이뤄보겠다. 로맨틱 데이트.
Romantic date.
로맨틱 데이트. 아, 도착했네요. 저도 잠깐 잠들고
자, kiss and ride.
키스 안 하면 어떻게 돼? 키스 꼭 해야 되나?
Huh?
나 경상도 스타일 키스 안 하는데. Kiss and ride.
Kiss ride.
뽀뽀해줘. 고맙당. 공항에 들어왔는데 말이죠. 체크인 할 게 없어가지고 뭐 온라인 체크인 했고 가방도 붙일 게 없어요. 그냥 한번 뚫고 가겠습니다. 네. Security 통과해야 되는데 봉골쌤 일어나야 됩니다. 봉골쌤, 저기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laughs> 비행기 타려면 일어나야 되는데 경찰 선생님. 자, 갑시다. 검색대 잘 통과했습니다. 아직 비행기 타려면 1시간이나 남았는데 똑같은 모양으로 정리하고 가셨어요.
엄마 이거 봐. 이거 예뻐.
이거 돌고래 이거 너무 부들부들하고 예쁜데 <laughs> 진짜 비싸요. 이거 5만 원이에요. 이거 사고 싶어?
응.
이게 제일 좋아? 세랑이 근데 토끼 있잖아.
토끼?
응.
토끼는 안 보여요. 이거 진짜 보여요. 뭐 보여요?
<laughs>
아, 이거 부들부들이야.
얘도 원래 이랬어. 근데 이게 지금 나중에 이렇게 되는 거야. 극딜 해가지고 이제 돌고래 사기로 했죠. <laughs> 돌고래 한 개만 사기로 했죠. 맞지? 데이트니까 맞지?
아,
<laughs> 이런 거 좀 괜찮네. 이런 거 한 개.
애니 3개 13,000원이네. 잭 다니엘 이거 한 개. 아, 제가 술을 끊었지 않습니까? 예, 원래도 별로 안 마셨지만. 아, 근데 요거 여기다가 딱 넣고 다니면서 홀짝홀짝 하면은 이거 뭐 알코올 중독자인가? <laughs> 커피가 너무 먹고 싶네요. 디카프 한 잔 살까? 사랑이는 알바이 스무디 샀고요. 저는 디카페인이 있길래 유혹을 참지 못하고 한 잔 샀는데 진짜 맛없어요. <laughs> 너무 맛없어. 어떡해. 엄마 커피가 너무 맛없어. 짠. <laughs> 아, 내일은 카페인 있는 걸로 한 잔 오랜만에 마실 예정이에요.
먹어볼래?
조금만 먹어볼게. Yummy.
먹어볼래, 먹어볼래.
<laughs> 조금만. 이거 먹으니까 사람 왜 이렇게 옹졸해 보이지? 이렇게 건강식 하려고 하니까.
이거래, 안녕.
여권을 이거 또 공안 직원분께서 주셔가지고 여권에 이런 게 써 있어요.
Yes,
아이스크림 먹어야 되는데 세랑이가 가면 저희 이제 프라털 거기 가야 되잖아요. 프라털 amusement park 가죠. 여기 가고 우리 포토마커.
할머니 집.
할머니 집 어디냐고? 할머니 집 여기 로마네.
여기?
아니 잠깐만, 어디 있지? 왜 안 보이지?
여기, 여기.
아닌데. 어? 이거 지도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요. 이거 왜 우리나라 안 보이는데? 왜 안 보이지? 할머니 집이 안 보이네. 이렇게 매우 당혹스럽고 있어요 지금.
미국에 갈 거야.
선생님 미국 갈 거야? 미국이 어딘지 알아?
아니?
<laughs> 노는 데가 있네요. 아, 우리 이건 몰랐네. 너무 일찍 온 것 같아요. <laughs> 지금 계속 기다려.
엄마 이거 뭐야?
아, 버터, 버터, 버터. 이건 엄마 거. 아, 그거 크림치즈.
야.
Yummy. 여권을 보여드렸는데요. 전혀 뭐 그 아이 납치 막 그런 <laughs> 서류 보여달라는 그런 얘기가 전혀 없었습니다. 예, 그냥 뭐 바로 통과시켜 줬습니다. 35분에 출발하는 비행기인데 지금 아직 꼼짝달싹도 안 하고 있습니다. 큰일 났네. 사실 큰일 날 거 하나도 없어요. <laughs> 저희 뭐 별 계획이 없어가지고.
자, 자.
꽁, 큰일 났다. 쓰레기?
Oh gosh.
Gosh, 누가 저기 버렸어. Gosh.
그래.
스트레스야? 아이고 머리야, 이렇게 스트레스. <laughs> 뭔가 할 거를 줘야 돼. 집에 뭐 광고물 온 건데.
On the motor.
색깔 딱 맞네. 와, 봉골쌤 fancy. 봉골쌤 뭔가 1등석에 타신 느낌이에요. 혹시 유명하신 봉골 선생님이세요? <laughs> 낸시. 유모차를 찾으러 가야 돼요. 유모차 까먹으면 큰일 납니다. 예. 왜냐면 이제 이렇게 크지만은 길 가다가 잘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유모차가 이제 아직까지 필요한 겁니다. 자, 여기가 이제 비엔나 공항이죠. 예. 아, 그렇습니다. 처음 와봅니다, 저도. 우리 유모차 안 오고 있어요.
왜?
우리 유모차 큰일 났네. 우리 유모차 꼭 있어야 세랑이 지금 옆에 아기 보고 좋아. <laughs> 신기해, 아기가. <laughs> 아기 너무 좋아해, 세랑이. 세랑이는 커서 엄마가 되고 싶대요. 우리 걸까? 어, 우리 거다, 우리 거다, 우리 거다. <laughs> 우리 너무 웃긴 게 이거. 여기 헤이즐넛이 하나 따라왔어. 아빠 헤이즐넛. <laughs> 깜빡하고 헤이즐넛을 갖고 왔어요.
아빠
<laughs> 그거 버려야 되겠다, 세랑아.
봐야지.
쓰레기통에 버리자. 비포 선라이즈 스타일로 하려면 기차 타고 와야 되는데 기차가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리는 거야. 한 10시간인가? 그리고 기차가 싸지도 않아. 비싸. 그래가지고 비행기를 타고 왔습니다. 우버 말고 볼트는 한 번도 이용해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볼트 타면은 37유로 <laughs> 정도, 37유로 정도 나오네요. 그래서 봉글이 다 놀고 나면은 택시 타고 호텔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Be careful. 아까 4분이었는데 아직도 5분이야. 4분이었다가 7분이었다가 5분이었다가 이거 왜 이래. 아니 근데 여기 그 비엔나에 굉장히 그 세련된 사람들이 많네요. 저도 뭐 오늘 그 패션에 신경을 써서 왔죠. 네. <laughs> 차 지나갔다. 어디 갔죠? 저? 아, 우리 타보자. Oh yeah. 3540. 오케이. Yes. 옆에 거 꽂아야 된다. 여기. 그렇지. 꽉 누를 수 있겠어? 됐다. 오, 잘한다, 세랑이. 이야, 좋아요. 오스트리아가 굉장히 그 럭셔리하네요. Luxury, sophisticated, elegant, classical 하기도 하고. 어둑어둑해지려고 하네. 아빠한테 문자 해줘야 된다. 토리토리님한테 문자 해주자.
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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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리.
그거. 우리 호텔에 가고 맛있는 거 먹자. 오!
놀이터 갔네.
근데 지금 너무 어두워서 놀이터 못 갈 수도 있는데 내일 갈까?
누나.
일단 호텔에 가보자. 오케이? 친구들이랑 다 같이 가요. 아주 친절하신 분, 저희 별 5개, 별 5개 좀 이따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별 5개를 부탁하셨어요. 여기가 저희가 묵는 호텔이죠. 예, 여기 뭐 가격과 모든 거를 고려해가지고 봉글쌤 취향에 맞춰가지고 비엔나 스타일로에다가 <laughs> 한번 가봤습니다.
얘 예뻐.
예뻐? <laughs> 벌써 좋아? 예뻐? <laughs> 우리 5층. 요거. 5층. 5층. 예, 우리 509.
이거야?
응. 하룻밤에 한 20.
엄마, 이거 벗겨나면 이거 해야지.
그렇지. This one인데? 우리 거. 이거, 이거. 어우, 오, 하. 이렇게 한 다음에, 밀어, 밀어. 밀어, 세게 밀어. <laughs> 잠깐만. 오늘 왜 이렇게 못 여는 거죠? 아, 바로, 바로 해야 되나? 오케이. 오케이. 한번 보자.
엄마,
이거 어디, <laughs> 사랑 이거 더 잘. 잠깐만.
예뻐. 예뻐. 예뻐.
예뻐? 어때, 어때, 어때? 예뻐? 오, 깔끔하고 완전, 오, 사진이랑 똑같아요. 클래식한 느낌. 비엔나 느낌이죠? 사랑이 이거 뭐 하는 건지 알아? 이거? 의자 아니고, 의자 아니고, 가방 놔두는 거야.
앉아.
잠깐 비켜줘.
응.
와, 오, 좋다.
예뻐.
응. 오, 우.
양말 벗어도 돼.
벗어도 돼. <laughs> 화장실, 우, fancy.
You can for me like this.
응. 그렇게 하고, 너무 먼데요.
Ah.
<laughs> 한 90년대 feel이죠, 여기도. 네, 근데 되게 관리 잘 된 느낌. 저는 90년대 감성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laughs>
Mama.
어? 왜요? 진짜 이게 그거 한 건가? Renovate 한 건가? 진짜 깨끗하네. 냉장고도 있네요.
Mama, you need a shower too.
예쁜 샤워야? 오. <laughs> 갈.
간지러워요. 들어가봐.
들어가 볼까? 엄마 들어가 볼까?
아니, 신발 양말 벗으면 간지러워.
신발 벗어. 응. 아, 그래? 응.
Can I jump?
예! Yes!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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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도 뭐 이거 다림질을 다 하는 건가? 나 항상 그런 게 되게 궁금해. 이거 어떻게 다림질 할까?
Jump!
이거는.
Jump! Mommy, you too. Jump!
<laughs> 알았어, 잠깐만 있어봐. 슬아.
It's really fun.
<laughs> 어, 엄마 조금만 쉬, 알았어.
Mommy, let's go to the shower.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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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Oh, dolphins shower 볼래.
응, 응, 응.
Dolphins 물 좋아하니까.
물 좋아. 아, 맞네. 아, 그런 깊은 뜻이 있네. dolphin은 물 좋아하지?
오!
귀여워.
간질, 간질.
어떻게 샤워 여기 하면지? 아, 여기 조금 뭐랄걸?
조금 물 튀어나와도 괜찮아. 여기 바닥 히팅이 잘 되네. 와, 화장실 갔다 왔는데. <laughs> 여기 있겠지 뭐. 여기 있겠지 뭐. <laughs> 와, 진짜 웃기다, 박세랑 씨.
엄마 안 해줘. 마마 뿜뿜.
<laughs>
마마 뿜뿜.
You're so funny. 아니, 여기도 저기 수돗물을 마셔도 되는데 수돗물이 굉장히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무섭네. 이것도 뭐 이거 <laughs> 무섭네요. 예.
엄마 이리.
맛있어요. 맛있네요. 와, 이거 네덜란드급이네. 네덜란드보다 오히려 더 맛있나? 하여튼 냄새 하나도 없어. 안녕하세요.
Mommy, let's jump.
점프.
Mommy, you too.
아, 오케이. 아, 배고파. 이거 자동이야? 이거 왜 갑자기 불이 켜지지? 우리 슈퍼 가야 되는데. 와, 이거 작은 베개도 있다. 이런 호텔 처음 봤어요. 이렇게 센스 있다니. 높은 베개만 있어가지고 엄청 힘든데. 아, 진짜 센스 있네. 어우, 최고다.
엄마, 아기 좋아. 엄마, tomorrow 먹을 거 살까?
Tomorrow 먹을 거 사자.
조금 우리 집에 먹고.
오케이.
저렇게 할까?
그럼 오늘 밤에는 레스토랑 가지 말까?
응.
아, 그러면 그냥 슈퍼 갔다가 올까?
응.
슈퍼 갔다가 좀 걷다가 올까?
응. 슈퍼 가자.
잠깐만. <laughs> 잠깐만, 바로 좀. 양말 신고 신발 신어야지.
나 양말 안 신을 거야.
그럼 발냄새 나. 세랑아, 그럼 발에 무좀 생겨.
뭐?
그럼 발에 세균이 많이 생겨.
엄마, 나 도와줘, 푸푸. 엄마도 땅 양말 갖고 왔어, 엄마 거? 엄마 신었어?
아직 안 신었어. 엄마 신어. 바캉스 좋아?
나 강시 좋아.
아빠 보고 싶어?
응. But the girls.
Girls time. Yes, 눌러봐. 오, 세랑이 잘해네. <laughs>
돌고래 자고 있어.
아, 돌고래 자고 있어? 오, 그렇구나. 이, 이. 가자, 가자, 가자.
엄마, 여기 조금만 쉬다 가자.
응. 알았어. 멋을 안 해요. 느림의 미학이죠. 여유가 있어요.
엄마도 앉아.
응.
저기 누울 수 있어.
누울 수 있어?
응, 벌레?
아, 맞네.
응.
누울 수 있네. 빌라 저기도 아까 슈퍼였던가? 아, 저기 가면 되겠다. 저기 가보자. 빌라. 어머, 슈퍼가 이렇게 가깝네.
하나 씻어요?
글로 가면 차가 와서 안 돼. 일로 가야 돼. 이쪽.
오케이.
Yes. 봉골샷 뭐 먹고 싶은데.
Raspberry.
라즈베리 살까?
아.
작은 거 사자. 우리 내일 조식 먹어야 되니까 이거 항상 잘 봐야 돼요. 꼭 밑에 곰팡이 있어. 이거 하면 되겠다.
Yeah, raspberry in my cupboard.
응. 응.
Mommy, what's this?
그거 스시.
Sushi.
응.
엄마 sushi 좋아해?
별로 안 먹고 싶네. <laughs> 이런 건 괜찮을 것 같은데. 비건 샐러드.
엄마, is this mushroom?
사랑, 예, mushroom. 사랑이,
Mushroom 사자.
Mushroom 요리할 수 없잖아. 아니, 아니, 아니. 우리 조금만 살 거야. 사랑이 corn 좋아하니까 이거 먹을래?
응.
이거 샐러드 먹을래? 엄마랑 같이?
응.
Yes. 이거 cooked 된 거겠지? 독일어를 전혀 모르죠, 제가. 이거 cooked 된 거 같은 느낌인데. Cook. 이렇게. 요거 이제 또 구글 Translator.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엄마, 이거 뭐야?
그거 저기 김밥이네.
김밥 갖고 갈까?
아니.
김밥 맛있는데?
김밥, 아니, 아니, 아니. <laughs> 나도. 우리는 엄마가 김밥 집에서 맛있게 할 수 있잖아.
오케이.
이거 할까? 다 들어있는 거? 키위도 있고, 파인애플.
응.
파인애플 안 먹잖아.
파인애플 이제 먹어.
아니, 정말. 우유가 어디 있지요? 아직 그냥 안 살 건데요. 그냥 궁금해서.
엄마 왜? 이거 아이스크림이.
아니, 아이스크림 한 먹으면 안 돼. 이게 지금. 사랑, 나, 오, 오! 오!
Sorry.
천만 다행인 게 휴지랑 봉지가 있어가지고 치웠습니다.
엄마, 우리 집에서 먹자.
아, 우리 집에 가서 먹자. 호텔에 가서 먹자. 프레첼 뜯었어, 세랑이가?
응. 응.
맛있어?
여기는 못 사서 여기에서.
응, 잘했어. 맛있네, 이거.
응.
응.
엄마 배 안 아파?
모르겠다. 먹어봐야 한다.
꿨어, 꿨어.
응. 가만 생각해보니까 샐러드를 샀는데 포크가 없네. 큰일 났네. 어떡하지, 우리? <laughs>
For you.
이제 봉글이가 스스로 샤워를 하는 날이 다 왔습니다. 저는 말이죠. 지금 몸이 너무 부었어요. 왠지 비행기 타서 그런가? 온몸이 막 붓고 지금 배도 너무 막 이게 가스인지 아니면 대장인지 모르겠는데 배가 막 터질 것처럼 빵빵해져가지고 아, 나 체력 많이 좋아졌다고 생각했는데 그렇지가 않네요. 오늘 막 한 것도 없는데 말이죠. 예, 한 거 한 개도 없는데 <laughs> 비행기 타고 그냥 택시 타고 호텔 와서 슈퍼 간 거밖에 없는데. 아, 네.
Let's go. You can do two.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둘 됐어.
응. 엄마 이겨도 화내기 없기?
나는 더.
오케이.
<laughs> 한 번 더.
아, 근데 엄마 허리가.
You can see with this.
오케이.
토리토한테 이거 보여주자.
응, 토리토한테 우리 전화해보자. 토리톨, 토리톨,
토리토 kijk eens.
토리톨,
Little.
토리톨 뭐해?
I just had dinner. I had a late dinner.
Alone?
Yes, of course, alone.
그 여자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봉순이 있잖아. 봉순 여자.
뭔 소리? 뭔 소리?
봉순 여자잖아.
Papa, ik heb in de douche geshowerd.
세랑이 샤워 스스로 했어.
진짜?
Ja? Papa, ik ga op jou stampen.
아이고, 바라지 말래.
Papa, ik moet jou missen.
어, 뽀뽀.
아, 어.
어, ik mis je ook weer. Popo, popo op je neusje.
<laughs>
<laughs> 바이.
De kassa.
아, 그거 아저씨, 아까 택시 아저씨 그거 별표 줘야 되는데. 내가 꼭 주기로 했는데. 이거 안 주면 안 되는데. 별표 5개. 아, 우리 잘게요, 이제 오늘. 아, 너무 긴 하루였어요. 내일 본격적으로 비포 선라이즈 느낌으로다가 저희가 한번 여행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랑, 우리 내일 트램도 타고, 트램 알아?
응.
우리 음악도 들으러 가고, 초코 케이크도 먹고, 네.
En 놀이공원.
놀이공원도 가고.
엄마 옆에 놀래.
세랑이, 우리 근데 궁전도 가야 되는데.
궁전.
궁전은 내일 모레 갈까? 아, 궁전 클림트 그거 볼 건가 말 건가? 우리 그럼 내일 아침에 여기 호텔에서 아침 먹고, 그 다음에 초코 케이크 먹으러 가고, 그 다음에 트램 타고 음악 들으러 가고, 그 다음에 놀이공원 갈까? Is That good idea?
No, 놀이공 먼저 가고.
놀이공원은 근데 좀 멀리, 그때 문을 안 열어, 아침에.
한 번 더 해줄까? Hello, who is that? Is that mommy? <laughs> Or is it 돌고래? Or is it 아기 토끼?
도치 공부하는 거 좀 가르쳐줘. 오케이?
Okay.
Do you see me? 맞아?
Yeah.
De vrouw ziet me niet.
Maar vrouw ziet mij niet.